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울산 다육사랑 써니님입니다. 저번에도 한번 영상이 나왔었는데 우리 에오니움 종류를 굉장히 많이 가지고 계신 분이죠. 그래서 오늘도 에오니움이 종류별로 사이즈별로 또 엄청나게 또 많이 세팅을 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분재로 나가는 아이들, 국민이들까지도 가격이 착하게 또 잘 나왔습니다. 마지막 뒤쪽에는요, 또 세트 구성들도 가격이 너무 착하게 나왔거든요. 자, 하나하나 지켜봐 주시고 마음에 드시는 찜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에오니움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우리 다육사랑 써니님께서 들이신 가격보다도 훨씬 더 착하게 또 내주셨어요. 그리고 요 아이들 화분째로 나가면 좋겠지만 이렇게 포장을 하다 보면 이게 목대들이 많기 때문에 간혹가다 부러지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안타까운 일이 있어서 요 아이들 다 뽑아서 식물만 가도록 합니다. 자, 식물만 가기 때문에 배송 전에 바로 뽑아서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받으시면 뭐 심으셨다가 그늘에 놔두시면 애들이 짱짱하게 잘 살아납니다. 요 아이들 전부 다 묵은 아이들이에요. 심어져 있는 아이들. 그러면 5만원 이상 무료 배송이고요. 에오니움을 좋아하셨던 분들은 오늘 눈 크게 뜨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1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1번은요, 이름이 자, 신메두사 금입니다. 자, 금액이 35,000원이죠. 여기 또 사이즈를 또 다 적어 놓으셨어요. 요 메두사가 우리 기존에 있던 메두사 금이 아니고 신메두사, 요즘에 나오는 그 신메두사 금입니다. 자, 사이즈가요, 요 지름을 적어 놓으셨는데 26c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자, 옆에 지금 얘가 지금 풀분해 식재가 돼 있거든요. 사이즈는 종이컵하고 비교를 하셔도 되고, 요 아이들 얼굴을 보면요, 자, 색감 진하게 올라와서 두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요거 35,000원이고요. 자, 신메두사 금은 이렇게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는 둘 다 동일하고요. 두수를 보시면 두수가 굉장히 많아요. 자, 1번이고요. 요거 35,000원입니다. 2번은 핑크 크리스탈입니다. 요거는 자, 요것도 식물만 갑니다. 25,000원입니다. 자, 요 아이들, 자, 요것도 뭐 분재로 받으시면 좋은 분도 계시겠지만 또 화분도 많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요 아이들 식물만 또 그래서 가격은 더 착하게 또 보내드립니다. 자, 요것도 사이즈가 적혀져 있습니다. 요 지름이요, 24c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자, 핑크 크리스탈 색상이 얘는 핑크이기도 하지만 살짝 연보라 느낌도 나는 그런 컬러예요. 자, 요거 2번이고요. 식물만 25,000원입니다. 자, 요 사이즈. 자, 가격이 너무 괜찮죠? 2번입니다. 자, 3번은요, 핑크 요정입니다. 자, 우리 요 에오니움 종류가 진짜 많죠. 자, 요거는 핑크 요정인데요. 35,000원입니다. 자, 사이즈 보세요. 얼굴도 동글동글한 게 너무너무 예쁘고, 지금 요것도 사이즈를 적어 놓으셨거든요. 자, 27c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요거 얼굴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라인도 약간 형광핑크 라인 그리면서 살짝 보랏빛도 나면서 얼굴이 요렇게 예뻐요. 자, 이것도 당연히 한 몸이죠. 자, 두수가 요렇게나 많습니다. 예쁘게 달궈진 고아이고요. 3번 핑크 요정이고, 자, 요것도 보시면 뒤쪽에 또 하나가 더 있어요. 자, 이렇게 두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사이즈 비슷하고 그 다음에 두수도 비슷합니다. 자, 이렇게 두 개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착한 가격에 얼른 찜하시기 바랍니다. 3번 핑크 요정입니다. 자, 4번은요. 불꽃입니다. 요거는 33,000원이네요. 요거는 제가 풀분 사이즈를 보니까 20cm가 넘는 풀분 사이즈입니다. 자, 요 사이즈 올라가 있는 불꽃이에요. 얘도 얼굴을 보면 납작하게 생겨서 옆모습 보시면 이렇게 예쁘게 잘 달궈져 있죠. 자, 불꽃도 두수를 보시면서 사이즈, 이것도 지금 20cm 넘는 포트이기 때문에 20cm 훨씬 넘어가는 그 사이즈입니다. 자, 4번이고요. 불꽃은 33,000원입니다. 5번은요, 메두사 금입니다. 자, 요거는요, 식물째, 아, 식물 아니구나. 요거는 화분째로 나가는 거예요. 자, 요거는 또 화분째로 나가는데 금액이 20,000원입니다. 가격이 완전 착하죠. 자, 요것도 옆에 종이컵이랑 사이즈를 비교를 해주시고요. 요 사이즈의 메두사 금. 자, 이거 지금 분째로, 화분째로 전체적으로 나가는 금액이 20,000원입니다. 자, 5번이고요. 6번은요. 자, 요거는 레드 딤플입니다. 15,000원이에요. 요 포트는요, 15cm 포트 됩니다. 여기에 또 레드 딤플. 자, 요것도 풀분 사이즈 넘어가는 사이즈죠. 옆에 보시면 요게 지금 아마 요 사이즈가 인기가 참 많을 것 같은데 대품이 조금 부담스러우셨다거나 그런 분들은 요 사이즈가 정말 많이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밥도 이렇게 두수도 이렇게나 많습니다. 아래쪽에 아가들까지 있는, 자, 요 사이즈의 레드 딤플 15,000원입니다. 7번은 풍등입니다. 자, 요것도 분째로 나가요. 여기서부터 식재되어 있는 애들은 분째로 나갑니다. 7번은 28,000원입니다. 자, 요것도 분 사이즈 꽤 크죠? 요거는 화분 지름이 15cm도 넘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풍등은 자, 군생으로 해서 몇 두냐면 이렇게 4개 보이죠? 옆에 또 하나까지 5두 군생입니다. 특히 얘는 안쪽에 속잎장을 보시면 약간 우리 스페셜 들어온 것처럼 색감이 그런 식으로 생겼어요. 그래서 색감이 완전 매력적인 풍등 군생 7번 28,000원입니다. 8번은요, 파피스 로즈 철화입니다. 자, 요거는 미니 파피스 로즈 철화라고 하네요. 요것도 분째로 나갑니다. 분째로 나가는 가격이 23,000원이고, 얘도 사이즈를 보시면 거의 중품? 그 정도 사이즈가 되죠. 여기에 우리 파피스 로즈 철화도 많이 봤었는데 미니라서 그런지 얼굴이 이렇게 조그맣게 생겼어요. 쌩얼들하고 그 다음에 철화들 이렇게 빽빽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얼굴이 훨씬 더 귀엽죠, 미니라서. 자, 8번 분째로 23,000원입니다. 9번요. 자, 요거는 마디바입니다. 마디바 외두로 올라가 있는데요. 15,000원입니다. 자, 일단은 봐주실 게 요게 화분이 선이분이에요. 이 선이분이 20,000원이 훨씬 넘어가는 가격대 선이분이거든요. 이거는 분 가격도 안 되게 마디바까지 해서 금액이 15,000원입니다.
요 선이분도 좋아하시는 분들 꽤 많으시더라고요. 물마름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자, 요 마디바도 종이컵이랑 사이즈 비교해 주시고요. 프릴이 예쁘게 잡혀있죠. 9번 15,000원입니다. 10번은 멀로고요. 13,000원입니다. 요것도 9번이랑 같은 화분 선이분입니다. 자, 요것도 화분이 2만원에 훨씬 넘어가 24,000원 이렇게 했던 화분인 걸로 아는데요. 자, 여기에 멀로 외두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사이즈 종이컵이랑 비교해 주시고 분재로 10번 멀로 13,000원입니다. 11번은요, 아미산입니다. 자, 요것도 분재로 갑니다. 13,000원에 나왔네요. 요 아미산도 보시면, 자, 이 밥이 동글동글한 아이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요 아미산도 제가 보니까 예쁘게 꽃을 피던데 꽃이 요 머리 위에 여러 가지 색감을 내는 꽃이 피더라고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지금 요것도 지금 군생으로 해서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자, 아미산이고 분재로 13,000원입니다. 12번은 펜덴스죠. 자, 요거는 10,000원에 나왔습니다. 우리 펜덴스도 인기가 참 많아요. 얘 동글동글한 애들이 이렇게 해서 얘가 또 꽃대를 올리면 진짜 꽃이 너무 예쁘거든요. 자, 분재로 갑니다. 분재로 요게 10,000원입니다. 얘도 키가 크다 보면 이렇게 쭉 늘어지면서 너무 수형이 예쁘게 나오던데요. 자, 요 사이즈 펜덴스 10,000원입니다. 13번은 아질라타 나왔고요. 요것도 분재로 10,000원입니다. 자, 오늘 가격이 전부 다 착하게 다 나왔어요. 자, 요 보시면 화분 사이즈 요 있죠. 여기 아질라타는 또 요것도 군생입니다. 사이즈를 보시면요, 얘가 두수가 지금 6개를 보이는데 요 아래로 살짝 또 조그마한 자구들을 또 데리고 2개나 데리고 있습니다. 자, 13번 아질라타입니다. 14번은 자, 신데렐라 나왔고요. 요거는 분이 또 예쁘죠. 빵빵하게 생긴 요 프릴 잡힌 분이에요. 자, 신데렐라 가격은 요것도 10,000원입니다. 자, 우리 여름이 되면서 색감이 살짝 좀 빠지기 시작하죠, 아이들이. 그래서 요 신데렐라도 군생으로 해서 이렇게 사이즈가 크거든요. 자, 요것도 나중에 조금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또 오렌지색으로 예쁜 색감을 내는 아이죠. 자, 사이즈 좋습니다. 요거 10,000원입니다. 15번이죠. 자, 찔레꽃입니다. 찔레꽃은요, 12,000원 나왔고요. 자, 요것도 화분이 민공방입니다. 자, 요것도 화분 가격이 안 되게 또 가격을 내주셨죠. 요 찔레꽃을 보시면 얘도 이 빨간 라인, 자, 거의 형광 빨강 그 라인을 그리는데 큰 얼굴이 3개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살짝 젖혀보시면 자구들이 사이사이에 이렇게 많아요. 자, 찔레꽃 군생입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요거 분재로 민공방분에 심겨져 있고요. 12,000원입니다. 자, 16번은 핑크바니입니다. 자, 요거는 12,000원에 나왔네요. 자, 화분 보시고요. 이 핑크바니가 얼굴 사이즈 외두인데 얼굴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이게 지금 종이컵이랑 옆에 살짝 비교를 해보시면 얼굴 사이즈가 너무 좋죠? 그리고 핑크바니 색감 보십시오. 자, 얘도 라인 자체가 거의 형광빨강. 자, 여기도 안쪽에 보면 약간 스페셜 들어온 것처럼 색감이 이렇게 나오는 핑크바니 분재로 12,000원입니다. 자, 17번요. 자, 이것도 에오늄이 나왔죠. 이름이 천합금이라고 합니다. 금액은 35,000원입니다. 자, 이거는요. 자, 천합금이 우리 영상에서 처음 나오죠. 에오늄 종류 중에서. 자, 이게 또 사이즈가 자, 30cm 정도 된다고 적혀 있어요. 지금 이것도 얼굴을 같이 볼게요. 얘도 얼굴 보면 동글동글해가지고 납작하게 이렇게 생겼죠. 이름이 천합금이라고 합니다. 두수 많고요. 자, 요것도 한 몸으로 해서, 자, 요것도 우리 다육사랑 써니님께서 드리신 가격보다 훨씬 더 착하게 또 내주셨거든요. 자, 얼른 찜하시기 바랍니다. 천합금입니다. 자, 18번. 자, 요거는 복숭아 등이라고 합니다. 이름이 복숭아 등이래요. 자, 금액이 40,000원입니다. 복숭아 등도 아마 처음 보실 분들이 많으실 텐데, 자, 요 아이도 식물만 가고요. 안정상. 자, 요것도 사이즈 볼게요. 자, 요것도 사이즈는 30cm라고 적혀 있습니다. 요게 복숭아 등이라고 하는데, 자, 요게 안쪽에는 녹이랑 금이랑 이런 색감이고, 겉에는 또 핑크 색상, 요런 컬러감을 내고 있습니다. 안쪽이 살짝 녹두빙수금이랑 색감 비슷하기도 한데 또 겉에는 또 핑크예요. 이렇게 완전 올금처럼 들어가는 색감도 보이고요. 자, 18번 요거 40,000원입니다. 19번은 홍공작 철화. 자, 요거는 18,000원입니다. 요거는 분재로 나가고요. 화분이 요쪽이 앞면인 것 같아요. 자, 요 화분째로 갑니다. 자, 홍공작 철화. 이거 색상 아시죠? 완전 붉은 색깔. 자, 요쪽에는 쌩얼들이 이렇게 보이고, 그 다음에 요쪽에는 또 철화들입니다. 색감이 완전 불타오르는 색감이에요. 자, 19번이고요. 분재로 18,000원입니다. 20번요. 자, 요거는 2종 나왔습니다. 2종에 16,000원인데요. 이거는 화분이 두 개 똑같아요. 제가 앞쪽으로 살짝 빼보면, 자, 두 개, 요 두 개 나가는 금액이 16,000원입니다. 색감 두 개가 다 예쁘죠? 요거는 스테이트 금입니다. 자, 칼라 봐주세요. 너무나 예쁜 핑크 칼라. 자, 그리고 요거는 핑크베라금. 자, 핑크베라금도 이렇게 군생입니다. 두수 보시면요. 큰 게 지금 5개 보이지만 또 뒤쪽에 또 작은 아이들이 또 이렇게 많은 핑크베라금. 이 아이도 핑크 색상 살짝 조금 물이 빠졌어요. 자, 근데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두 개 16,000원입니다. 21번요. 자, 요거는 샐러드볼입니다. 화분째로 같이 갑니다. 자, 요게 또 10,000원에 나왔네요. 자, 가격이 너무 착하죠. 자, 샐러드볼도 요거에 사이즈 딱 적당하고, 그 다음에 얼굴이 동글동글한 작은 아이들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자, 요게 샐러드볼, 여기는 또, 샐러드볼 철화였던 아이들이 지금 보니까 철화가 살짝 풀려서 이렇게 자그마한 얼굴을 낸 것 같아요. 자, 21번 샐러드볼. 자, 분재로 나가는 금액이 10,000원입니다. 22번, 자, 샌디고입니다. 요거는 13,000원에 나왔네요. 자, 이것도 분재로 갑니다. 요거 지금 화분에 심긴 애들은 다 분재로 가고요. 자, 샌디고. 요것도 연한, 은은한 보랏빛을 내는 아이인데요. 수형이 멋있고, 자, 옆모습. 자, 이렇게 해서 컬러가 굉장히 은은하게 나왔잖아요. 자, 22번 분재로 13,000원입니다. 23번은요, 원종 방울복랑금 15,000원입니다. 자, 이것도 분재로 갑니다. 우리 원종 방울복랑금이 한때 몸값이 굉장했던 아이잖아요. 자, 이것도 사이즈가 이렇게 좋고, 자, 색감이 완전 끝내주네.
빨간 립 라인을 이렇게 그리고 있는 원종 방울복랑금 분재로 23번 15,000원입니다. 24번, 자, 미니벨 금입니다. 미니벨이네, 미니벨. 자, 이것도 10,000원이에요. 오늘 10,000원 행복들이 굉장히 많죠. 분재로 다 나가는 금액이기 때문에 가격이 너무너무너무 착합니다. 자, 요것도 사이즈 보시고, 요것도요, 색감이 거의 무슨 색이라고 해야 되죠? 진한 오렌지나 아니면 꽃분홍색 그런 컬러감을 내는 아이거든요. 자, 24번 10,000원입니다. 25번, 자, 요거는 호피 방울복랑입니다. 13,000원입니다. 자, 분도 예쁘죠? 자, 요 분에 호피복랑이에요, 호피복랑. 자, 우리 약간 이렇게 무늬 보이시죠? 호피 무늬를 예쁘게 입고 있는 25번 분재로 13,000원에 보내드립니다. 26번, 자, 릴리패드고요. 13,000원입니다. 요 아이도 분재로 나갑니다. 릴리패드는 제가 연두장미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그런 아이인데, 자, 이것도 예쁘게 달궈졌어요. 잎장이 짤막하면서 이게 완전 오동통하게 생겼죠. 그리고 목 아래로 이렇게 예쁘게 들어오고 있으면서 요즘 또 릴리패드를 찾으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자, 요거 너무 예쁘게 동글동글하게 생겼죠. 자, 26번 13,000원입니다. 27번은 자보금입니다. 15,000원이고요. 자, 얘도 보시면 위에서 사이즈가 너무 좋고, 우리 자보도 한 번씩 나오는데 얘는 자보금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 중간에 이렇게 예쁜 금이 노란색 빛깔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와 있어요. 자, 27번 자보금, 이것도 가격이 너무 착하네요. 이 사이즈인데. 자, 27번 분재로 15,000원입니다. 28번은 비치백봉입니다. 13,000원에 갈게요. 자, 이것도 화분째로 갑니다. 자, 비치백봉. 자, 두수를 보시면, 자, 이것도 목대 시원하게 뻗어 있죠. 앞쪽에 두 개, 목대 아래 있고, 자, 얼굴 보시고 비치백봉도 색감이 살짝 빠지긴 했어요. 자, 요 사이즈 비치백봉. 자, 28번 분재로 13,000원입니다. 29번, 자, 요거는 안나입니다. 자, 요것도 완전 대품인 안나 나왔어요. 금액이 지금 50,000원입니다. 또 50,000원이면 우리 또 배송비도 무료로 나가죠. 자, 요 사이즈 안나인데 사이즈가 30cm. 제가 봤을 때는 30cm 이상인 것 같아요. 자, 요거 두수 보십시오. 두수가 어마어마하게 많고요. 자, 색감 너무나 예쁘게, 자, 색감 내고 있고, 이거 옆모습을 보시면 요 뒤쪽에도 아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완전 대품 안나요. 대품 안나. 요 안나를요, 자, 50,000원에 내주셨어요. 30번요. 자, 요거는 레드벨벳이라고 합니다. 자, 레드벨벳도 이것도 신상인가 봐요. 우리 레드벨벳 하면 작은 아이고 있잖아요. 스페셜 들어오는 그 아이로만 생각하기 쉬우신데, 요거에 지금 에오니움 종류가 레드벨벳이라고 합니다. 자, 요건 식물만 38,000원입니다. 자, 사이즈 28cm라고 적혀 있고요. 두수가 거의 32 정도 된다고 합니다. 자, 보시면 요것도 얼굴이 색감 보세요.
얼굴 입장 살짝 뒤집듯이 이렇게 생겼죠. 두수를 보시면 거의 30두 정도 된다고 해요. 요 사이즈의 레드벨벳 식물만 갑니다. 자, 요거 38,000원입니다. 31번. 자, 요거는 녹두빙수금입니다. 자, 요거는 38,000원이고요. 자, 요 아이도 식물만 갑니다. 자, 안전을 위해서. 자, 요거 지금 38,000원인데 사이즈가 지름이 거의 29cm 정도 된다고 해요. 우리 녹두빙수는 뭐 색감 여러 번 나왔지만 색감이 너무나 맑고 예쁜 아이잖아요. 이것도 사이즈를 보시면 사이즈가 29cm 정도 되고 또 밥이 얼굴이 동글동글하게 너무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자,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요거 받으셔가지고 식재해 놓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한 다발의 꽃송이 같죠? 꽃다발 같은 녹두빙수금. 자, 38,000원입니다. 32번요. 자, 요거는 매금장미 나왔네요. 자, 매금장미도 너무 핫해가지고 인기가 진짜 많은데 요 매금장미 가격 봐주세요. 18,000원입니다. 요게 지금 포트 사이즈가 18cm 진풀분이 심겨져 있거든요. 자, 근데 요게 또 사이즈 18cm를 넘어가기 때문에 식물 사이즈가 22cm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이거 가운데 큰 얼굴, 이 매금장미 얼굴 너무 예쁘잖아요. 거기다가 또 목 아래로 목도리 두르듯이 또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품고 있는 매금장미. 자, 가격이 완전 착합니다. 32번 18,000원입니다. 33번은요, 이름이 붉은 악마입니다. 자, 요거는 20,000원이에요. 자, 오늘 요 에오니움 종류들이 가격이 너무너무 착하게 잘 나왔거든요. 얼른 찜하셔야 될 것 같고, 요 붉은 악마도 포트가 지금 18cm 정도 되는 풀분입니다. 자, 사이즈 이 포트를 훨씬 넘어가잖아요. 23cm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밥이 가운데 큰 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요것도 거의 2층, 3층 요렇게 탑을 쌓고 있는, 자, 붉은 악마입니다. 두수가 엄청나게 많아요. 이 아이를 20,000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34번부터 거의 다 2종으로 나오는데요. 자, 2종 금액 보겠습니다. 금액이 2만원이 아니고 10,000원입니다. 두 개 다 보내드리는 금액. 자, 사이즈는 옆에 종이컵 있습니다. 사이즈 비교해 주시고, 자, 요거 34번은 러우 있습니다. 자, 러우도 색감이 살짝 빠지긴 했죠. 그래도 아직 아름다운 요 오렌지빛을 내고 있고, 러우 있고, 그 다음에 예쁜 석연화까지. 자, 34번 2종입니다. 너무 부담 없는 가격이죠. 완전 착한 가격. 자, 2종에 10,000원입니다. 35번. 자, 요것도 2종입니다. 자, 금액은 10,000원입니다. 자, 요거는요, 어떤 아이가 들어가 있냐면 왼쪽은 시트리나 들어가 있어요. 시트리나도 목대 시원하게 뻗어가지고, 자, 요런 색감. 얘는 살짝 귤색, 그런 컬러를 내는 시트리나 있고요. 그 다음에 탑돌이 부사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목대 시원하게 올라가 있고, 자, 요렇게 35번 2종에 10,000원입니다. 36번요. 자, 요것도 2종입니다. 자, 2종 금액이 요것도 10,000원입니다. 요 뒷번호에 34번부터가 다 종류가 2종씩 나오는데 다 10,000원의 행복으로 내주셨어요. 자, 뭐가 있냐면 36번은 왼쪽에 큐빅 금입니다.
이것도 참 진짜 한 색감 하는 아이죠. 보라빛에 이렇게 금이 예쁘게 들어가 있는 큐빅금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용월이라는 아이입니다. 용월. 자, 요거 용월도 밥이 굉장히 많죠. 자, 36번 2종입니다. 자, 37번 2종입니다. 자, 요거는 풀분에 있는 아이도 있는데 칸마리아라고 합니다. 자, 예쁜 창 하나가, 자, 카리스마 있는 창 하나. 요거 풀분이 9cm거든요. 사이즈 가늠해 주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프리트 있습니다. 자, 프리트도 색감 너무 예쁘죠. 자, 수형 봐주시고요. 요렇게 37번. 자, 요것도 분재로, 분에 있는 애들은 분재로 갑니다. 10,000원입니다. 38번요. 요 아이도 2종 10,000원입니다. 자, 왼쪽 게 방울복랑금, 원종 방울복랑금이죠. 자, 요것도 예쁜 화분에 심겨져 있고요. 요 사이즈. 그 다음에 요거는 미니 염자라고 합니다. 요거는 화분이 또 예쁘게 생겼죠. 미니 염자 빨간 라인 그리고 있는, 자, 요렇게 두 개 38번 2종입니다. 39번, 자, 요것도 2종 갑니다. 마리아가 들어가 있고요. 마리아입니다. 손톱이 예쁘게 올리고 있죠. 그 다음에 요거는 진주 목걸이입니다. 자, 이쁜 토분에 심겨져 있는데, 자, 진주 목걸이도 보라빛을 띠면서, 그 다음에 얘가 진주 목걸이가 또 꽃을 피는 아이인데, 노란 꽃이 진짜 매력적인 아이예요. 자, 이것도 키우다 보시면 이렇게 쭉 늘어지면서 너무 예쁜 아이. 자, 39번 2종입니다. 마지막 40번 2종입니다. 자, 요게 왼쪽 게 핑크 플로라가 들어가 있어요. 핑크 플로라가 2두로에서 얼굴 큰 아이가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오른쪽 아이는 이름표가 없습니다. 그냥 SP라고 할게요. 이름표 분실해서 근데 프릴이 예쁘게 곱게 잡고 있는, 자, 이렇게 40번. 자, 이렇게 분재로 갑니다. 2종에 10,000원입니다. 자, 오늘은 울산 다육사랑 써니님의 아이들과 함께 했습니다. 자, 이거 분에 있는 아이들, 우리 국민이들은 전부 다 분재로 나가는 아이들이고 거의 가격대가 10,000원대 아이들이죠. 10,000원 행복들도 많았고, 그 다음에 특히 또 에오니움 종류들은요, 자, 안전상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식물만 보내주신다고 해요. 그래서 가격이 들이신 가격보다 또 예쁘게 키우셨는데 가격보다 훨씬 더 착하게 또 내주셨고요. 사이즈 끝내줍니다. 얼굴들이 너무너무너무 예뻐요. 자, 오늘 천천히 보시면서 힐링도 하시고 예쁜 아이는 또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내일 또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